천구백이십이 년 이집트 룩소르 인근의 왕가의 계곡. 고고학자 하워드 카터는 오랜 발굴 끝에 놀라운 무덤을 발견합니다. 무려 삼천삼백 년 전 십팔 세의 이른 나이로 생을 마감한 파라오 투탕카멘의 무덤이었습니다. 무덤은 거의 훼손되지 않은 상태였고 수많은 보물과 금으로 장식된 관, 그리고 왕의 미라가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찬란한 발견의 뒤에는 비극의 그림자가 서서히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이 거대한 발굴의 배후에 있던 후원자이자 영국 귀족 출신인 카나번 경은 무덤이 발견된 지 불과 오 개월 만에 원인 불명의 열병과 감염으로 사망합니다. 특이한 점은 그의 죽음 당시 카이로 시내 전체의 전기가 끊겼고 그의 저택에 있던 개들은 동시에 울부짖다 쓰러졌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후에도 무덤 발굴과 연관된 인물들의 기이한 죽음이 이어졌습니다. 카나번 경의 이복 형제, 파라오의 미라를 감정한 해부학자, 보물을 운반했던 관계자, 그리고 발굴 현장을 기록하던 사진작가까지 총 이십여 명이 질병, 사고, 자살, 불명확한 원인 등으로 십여 년에 걸쳐 사망하게 됩니다. 이 현상을 두고 투탕카멘의 저주는 전 세계적으로 회자되며 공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학계에서는 이 현상이 저주나 미신이 아니라 우연일 뿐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보고된 사망자 수나 사례가 실제보다 과장되었거나 실제로는 발굴과 무관한 죽음이 대부분이었다는 주장입니다. 투탕카멘 무덤 발굴의 주역이었던 카터는 그 후로도 십칠 년을 더 살았고 일부 관계자들도 평생을 무탈히 보냈다는 사실을 근거로 제시했죠. 하지만 실제로 무덤 벽에 죽음을 입에 담는 자 영원히 침묵하게 되리라는 파피루스 문장이 존재한다는 주장이 나오며 공포는 더욱 증폭됐습니다. 또 하나의 미스터리는 파라오 투탕카멘의 죽음 그 자체입니다. 그가 왕좌에 오른 건 구 세, 생을 마감한 나이는 십팔 세. 그 짧은 생애에 대한 기록은 거의 없으며 두개골에 남은 골절 흔적, 의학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장기의 손상, 절단된 흉부 등은 살해설, 종교적 희생설 등 수많은 가설을 낳게 했습니다. 어린 파라오를 둘러싼 미스터리는 그 뒤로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투탕카멘의 유물이 영국 대영박물관으로 이동 전시될 때였습니다. 유물 포장 중 박물관 직원이 실족사했고 운반 담당자는 심장마비, 전시 홍보 담당은 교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대영박물관은 전시 직전 투탕카멘 전시 포기를 공식 발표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수천 년 전 무덤을 열었다는 죄에 대한 대가일까요?
지금도 카이로 이집트 박물관에는 투탕카멘의 황금 가면과 관이 조용히 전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촬영한 일부 영상엔 정체불명의 그림자와 이상한 소음이 담겼다는 목격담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죽은 자의 안식은 방해받아선 안 된다. 이 고대의 경고는 지금도 유효한 걸지도 모릅니다. 인류 괴담 보고서 파일 영영구 투탕카멘의 저주 보고를 종료합니다. 다음 파일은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도시, 러시아의 폐쇄구역 메즈기오리에입니다.